어제 성금요일 예배 끝나고 남편과 나는 어느 창이 넓은 따뜻한 곳에서 맛난 음식 먹으면서 여유롭게 서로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그런 곳이 어디일까를 생각해서 결정한 곳이 사과 과수원 레스토랑이었다. 우리는 북쪽으로 약 삼십 분 정도를 운전해서 전에 몇 번 가보았던 사과 사이다 만드는 과수원 레스토랑을 찾아갔다. 사 일 연휴인데도 날씨가 좋아서 야, 야외로 많이 나갔는지 늘 붐비던 곳이 많이 붐비지는 않았다. 마침 창가에 테이블이 있어서 그곳에 앉았다. 음식을 두 개 시켜서 서로 반씩 나눠 먹고 다른 빈 의자에 발을 뻗고 편안히 앉아 있는데 오후가 되니 햇빛이 쫙 비춘다. 뼛속까지 따뜻함이 전달되는 오후 편안한 시간. 남편이 말한다. 딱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햇빛 비치는 따뜻한 창가에 우리가 앉아있네. 우리는 이런 걸 원했지만 과연 그런 곳이 있을까 생각하고 그냥 이곳을 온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무심코 한 이야기도 정확하게 응답해 주심에 놀라고 감사했다. 우린 그런 따뜻한 창가에 앉아서 하늘에 있는 멋진 구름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를 두 시간 정도 나눈 것 같다. 성 금요일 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생각하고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다. 우리는 매주 교회 가기 전에 남편과 거실에서 편안히 앉아서 커피와 과일 요거트를 먹으면서 약 한 시간 정도를 일주일 동안 각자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특히 남편이 이 시간을 너무 좋아하고 소중히 여긴다. 물론 커피와 과일 요거트는 언제나 남편이 준비한다. 나는 이 시간에 특별히 주의하면서 하는 일이 있다. 전적으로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그동안 남편에게 감사했던 것을 말하면서 남편의 아주 작고 사소한 일도 진심을 담아서 칭찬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하, 남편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주의 깊게 경청하고 자주 이런 말을 한다. 당신이 나눠주신 말은 내가 전에 전혀 생각하지 못한 귀한 나눔이에요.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어요. 제가 제 마음속에 잘 간직할게요. 라고.
내가 일주일 동안 큐티하면서 묵상하면서 알게 되고 느끼게 된 하나님에 대해서도 가끔 나누는데 남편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이러면서 서로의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 같다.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나눔은 어떤 형태로든지 소중하다. 나도 남편도 하나님을 깊이 만나니 서로에 대해서 늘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하니 함께 있음이 너무 감사하고 기쁨이고 행복하다. 가끔, 아주 가끔 남편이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이나 행동을 할 때는 아무 말 없이 잠시 침묵을 지킨다. 그럴 때 남편이 즉시 알아차리고 조심을 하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해도 좋다고 말한다. 전에 지혜 없을 때는 마음에 안 든다는 둥, 당신은 왜 그런 말을 하느냐는 둥, 당신은 맨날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는 둥, 정말 어찌 그리 지혜가 없었었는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마음이 잠잠하고 평온하여 누구와도 싸우거나 화내거나 딴지 걸 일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멋쟁이이시니 하나님의 가지에 붙어있는 우리도 멋쟁이. 하나님, 저의 저된 것은 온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가끔 하나님 없이 내 고집대로 해서 싸우고 화내고 했던 때가 생각나서 마음이 힘들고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크게 외치며 다시 하나님을 쳐다보면서 기쁨을 되찾는다. 혹시 이 글을 읽고 내 남편은 예수님 믿지도 않고 내 남편은 그런 분위기 있는 위인이 못되고 내 남편은 맨날 잘못만 하고 등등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 계시다면 저도 위에 열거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랜 세월 동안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우리 부모님들이 매일 싸우는 것만 보고 자라서 어떻게 남편에게 잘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는 무식한 본보기를 보고 자라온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엄마를 작대기로 하도 자주 때리는 것을 보고 자라서 어렸을 때 저의 소원은 내 평생에 매 안 맞고 사는 것이 저의 소원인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두메산골에서 자란 시골 촌뜨기 출신입니다. 정말 저는 하나님 믿고 복받은 사람입니다. 제 삶을 바꾼 성경 구절을 만나서 이것만은 꼭 순종해 보리라 결심하고 십 년 이상을 내 자와 씨름하면서 고꾸라지고 넘어지고 마음의 코가 깨지고 마음의 피가 철철 흐르고 야곱이 하나님과 끝까지 씨름하듯이 힘든 세월이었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장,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여기서 나는 마음속으로 한 단어를 더 붙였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기쁜 마음으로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그 많은 성경 구절 중에 딱 이거 하나 순종했는데 가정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무 핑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아무 이유 없이 이 말씀에 순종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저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 많은 성경 구절 중에 이거 하나 순종했는데 이런 큰 은혜를 주셨다면 더 많은 성경 구절을 순종하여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더 큰 기쁨을 나누고 싶다는 희망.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기보다는 몇 구절을 깊이 깊이 우물을 파듯이 묵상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삶에서 적용해야 하는 것을 순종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